이제 지방선거가 5달도 남지 않았는데요. 여당 대세론이냐 야당 돌풍이냐 전북 민심을 선점하기 위해 각 정당들은 필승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 이지현 기자입니다.
민주당 전북도당은 사실상 텃밭인 전북에서 광역과 기초자치단체장은 물론 지방의회까지 석권할 태세입니다. 이를 위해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를 다짐했습니다.
비교 우위에 있는 후보군들을 선발하고 또 경쟁이 치열하게 이루어지면서 도민들의 마음을 얻는.
조국혁신당 전북도당은 민주당 독주를 막고 전북 발전을 위한 선전을 약속했습니다. 자치단체장 4석과 기초의회 의석 30% 이상 등 구체적인 목표도 내놓았습니다.
민주당과의 선의의 경쟁을 끝까지 해서 전북 도민의 삶이 나아질 수 있도록.
국민의힘 전북도당은 험지인 전북에서 비례의석 확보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전략입니다.
정당 지지율 15% 이상을 목표로 하며 도지사 후보, 전주, 익산, 군산 3개 단체장을 후보로.
진보당 전북도당은 자치단체장 2자리 이상을 목표로 의제를 선도하는 대안정당이 되겠다고 결의했습니다.
무기력한 안일한 이런 전북 정치가 아닌 새로운 전북 정치 혁신이 필요하다는 것을 호소할 생각이고.
정의당 전북도당은 지방의회에 안착해 전북 발전을 견인하고 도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내겠다 강조했습니다.
적극적인 후보 발굴과 도민 생활 밀착형 정책 마련으로 지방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필승을 약속하는 여당과 풀뿌리 선거에서만큼은 선전을 다짐하는 야당들, 새해 벽두부터 지역 정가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